마태, 마가, 누가복음을 하나로 묶어서 공관복음이라 그래요. 세 개를 묶어서 공관복음. 그러니까 공관복음서에다가 플러스 요한복음을 하면은 사복음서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게 도대체 뭘 의미하나 이렇게 보면 공관복음은 같을 공자죠. 이렇게 예, 볼 관자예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공관복음이라고 하는 마태, 마가, 누가복음은 같은 관점으로 보았다, 이런 내용이에요. 그게 이제 공관복음, 마태, 마가, 누가복음. 근데 거기에 사복음서인 요한복음이 왜 빠지냐면 요한복음은 관점이 좀 다르다는 뜻이겠지. 그러니까 마태, 마가, 누가복음은 공관복음 같은 관점이라고 한다면 요한복음은 조금 관점이 다르다고 보는 거예요.